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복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영상은 올리브영 제품 추천? 추천템인데요. 얼마 전까지 올해 올리브영 뭐 빅세일, 마지막 세일 이렇게 했었었잖아요. 저는 뭐 올리브영이랑 아무 상관도 없고 어떠한 브랜드랑 뭐 아무런 광고도 없기 때문에 세일 끝나고 가져와 봤어요. 오늘은 제가 클렌징템부터 기초템까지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올리브영 브이아이피로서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 정말 많이 사보고 정말 많이 써보고 정말 많이 테스트해본 결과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클렌징템부터 해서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정착 못했어요. 솔직히 올리브영 제품, 백화점 제품 뭐 여러 제품 써봤는데 제가 꼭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잘못 쓰면 두피에 뾰루지가 생기거나 아니면 목에 뾰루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헤어 에센스, 헤어 오일 이런 것도 정말 잘 못 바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뭐 제 피부 기준일 수도 있겠지만 트러블 안 나는, 가렵지 않은, 뾰루지 안 나는 그게 제일 우선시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추천템은 어노브 샴푸랑 트리트먼트인데요. 향기는 뭐 머스크 향도 있고 플로럴 향도 있는데 플로럴 머스크 향, fresh floral 향 뭐 이렇게 있는데 향은 다 좋더라고요. 그래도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 좀 부드럽다, 생각보다 트러블 안 난다? 뭐 그런 기준으로서는 좀 적합하지 않았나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저 바디워시도 정말 까다롭거든요. 진짜 까다로워요. 그래서 그나마 맞았던 템으로는 이 제품. 일리윤 시카 클리어 바디워시인데요. 그냥 일리윤 바디워시 있거든요. 그건 좀 별론데 시카 바디워시가 뭐 등드름, 뭐 가드름 뭐 이런 데 효과 있는 그런 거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그리고 클렌징 폼으로는 뭐 약산성, 약알칼리성 뭐 정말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아침 다르게, 저녁, 오후 다르게, 뭐 메이크업 한 날 안 한 날 이것도 이거지만 전 계절별로 다르게 하거든요. 그래서 좀 뽀득뽀득 씻고 싶은 피지가 많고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여름철에는 센카. 아주 뽀득뽀득 닦이잖아요. 뽀득뽀득. 그래서 저는 여름철에는 센카를 많이 쓰고요. 유분기도 좀 지켜야 되고 수분도 좀 지켜야 되고 얼굴이 너무 땡기는 건조한 겨울 날씨에는 라곰을 써요.
라곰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뭐 팩투폼? 팩클렌저? 응, 그거에는 이거 풀리 쌀반죽. 제가 미백에 꽂혀있는 사람이어서 풀리 쌀반죽 팩클렌저 얘 추천드려요. 이번에 사봤는데 이건 많이 써보진 않았거든요. 이번에 샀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그리고 메이크업 뭐 기초 클렌징템은요. 제가 여러분 솔직히 이것 때문에 올리브영템을 찍게 됐는데요. 히야의 클렌징 워터인데요. 미쳤어. 이거 너무 좋아. 저 원래 이거 썼거든요. 많이 썼죠. 지금 몇 통 비웠어요. 이 제일 큰 통으로. 근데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유분도 수분도 다 뺏어가잖아요. 그게 정말 엄청 깨끗이 닦였다, 뽀득뽀득 닦였다 라는 느낌으로 정말 와 얼굴에 모든 걸 다 제거한 느낌인데 이건 수분도 유분도 뭔가 남겨둔 에센스로 닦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걸 세 번 펌핑해서 얼굴에 문지르시면 미끌미끌 부들부들 하면서 보, 뭐, 뭔가 케어하는 느낌이에요. 뭐 지워낸다기보다 되게 케어하면서 닦는 느낌? 어 이거 요물이에요, 요물. 정말. 그래서 한번 써보고, 여러분들은 세일 기간 지나서 이 영상이 올라가서 지금 보시겠지만 전 지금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히야를 세 통 쟁였어요. 너무 좋아서. 진짜 이것 때문에 찍었어요. 강추. 그리고 아이 리무버로는 폰즈 걸 잘 썼는데 요즘엔 이것도 무난히 쓰고 있어요. 지금 창문으로 해가 들어서 되게 괜찮네요. 그 클렌징 밀크로는 이거 추천이에요. 제가 클렌징 오일을 쓰는데 신기하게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은 저한테 좀 무거워요. 근데 밀크는 또 맞더라고요. 그래서 밀크는 추천템. 그리고 스킨케어로 가면 미스트. 미스트는 돌고 돌아 결국 아벤느. 전 정말 돌고 돌아 아벤느. 가장 무난해요. 정말 그냥 온천수 백 퍼센트잖아요. 정말 물 뿌리는 느낌이긴 한데 뭐 오일층이랑 같이 있어서 섞어서 쓰는 미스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좀 기름진 느낌이나 잘못 뿌려졌을 때 그 어느 부분은 유분기고 이것도 되게 별로였고, 그런데 얘는 그냥 정말 무난템? 저 그래서 이거 출산하고 병원에 누워있는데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근데 가습기를 안 가져온 거죠. 그래서 엄마한테 아벤느 미스트 좀 사달라고 해서 계속 이렇게 뿌리고 있었어요. 공기 중에 계속. 그래서 건조함을 좀 막았던 이거 제일 큰 통 있잖아요. 그거를 삼 일 병원에 있는 동안 두 통을 썼어요. 계속 뿌려서.
그만큼 무난하고 좋다. 그리고 에센스로는 이거는 지금 겨울템은 아니에요. 근데 여름템이자 그냥 데일리템, 사계절템이긴 하지만 겨울에는 조금 아쉽지만 토리든. 그건 뭐 유명하죠. 그리고 크림으로는 백화점템, 뭐 올리브영템, 피부과템 다 써봤는데 저한테는 아직까진 이건 것 같아요. 라로슈포제. 제가 이번에 에스티로더에서 나이트, 나이트밤? 이십만 원 후반대 하는 걔보다 얘가 더 좋았어. 그래서 저는 얘 추천. 이미 세 통째. 진짜. 그리고 립밤으로는 립밤. 제가 좀 저에 대한 자기애가 좀 강해서 이름을 붙여놓긴 했는데 토코보? 토코보의 민트 클렌징? 토코보의 민트? 입술에 각질이 심해서 립밤을 여러 종류를 사보는 애거든요. 정말 다양하게 여러 종류를 샀고 지금 또 올리브영 할인 기간이어서 토리든 립밤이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것도 이미 주문해놓은 상태긴 한데, 그리고 유튜버님들이 또 추천하는 게 더후? 더후의 립세린 추천을 많이 해서 그것도 주문해놓은 상태긴 한데 현재까지는 토코보 얘가 지금 제일 괜찮았다. 그리고 입술이, 입술을 뜯었거나 아니면 헤르페스가 올라왔거나 좀 각질이 일어났다, 입술이 병들었다 할 때는 블리스텍스 거 이거 추천드려요. 저 이거는 스무 살 때 여기 입술에 헤르페스가 생긴 거예요. 그랬더니 정말 안 그래도 튀어나온 입에 오리 입처럼 이렇게 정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랬더니 그걸 보고는 이거라도 발라라 라고 해서 추천받았던 템이거든요. 스무 살 때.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그럼 지금 십 년이 넘었죠. 십 년이 넘게 쓰고 있는 제품. 열 통 이상 썼어요. 이건 제 화장대에도 있고 침실에도 있고 제 책상에도 있고 그냥 어딜 가나 바르는 놔둔 템이에요. 놔뒀어요. 추천. 그리고 여러분, 수십 장 썼던 올리브영의 찐템 케어플러스.
저희 남편이 뾰루지, 그러니까 여드름? 뾰루지? 아무튼 그게 잘 나요. 그리고 우리 애기들 조금씩 손톱 상처 났거나 조그맣게 다친 상처들이나 아니면 저 또한 이렇게 뭐 생리 주기 오면 뾰루지 좀 올라오잖아요. 여드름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케어플러스 패치, 이런 스파 패치를 좋아해서 여러 브랜드 걸 써봤는데 가장 잘 붙어있고 가장 염증이 잘 가라앉기도 하고 상처가 잘 가라앉기도 하고 그냥 무난이 아니라 그냥 좋았던 게 케어플러스였어요. 근데 여러분, 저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케어플러스에서도 크기 이건 너무 작아요. 이건 잘못 샀어요. 케어플러스에서. 제가 진짜 좋아했던 케어플러스가 빅 케어플러스 빅플러스라고 빅 사이즈 제품이거든요. 십, 동그라미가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케어플러스 기본형은 십이까지가 제일 큰 동그라미 사이즈인데 빅 사이즈는 십사까지 나오거든요. 십사가 진짜 추천. 그 저는 케어, 케어플러스 빅 사이즈가 단종이 됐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러분 다시 출시됐대요. 오프라인에서는 안 팔고 온라인에서만 판다고 하니까 그건 정말 사재기 하셔야 돼요. 또 언제 단종시킬지 몰라. 그거 진짜 좋아요. 뭐 상처 난 데 붙이기에도 좋고, 뭐 여드름 짜고 나서 뼈, 뾰루지 짜고 나서도 좋고, 그냥 애기들 다쳤을 때 붙이기도 좋고, 그냥 케어플러스 빅 사이즈, 그냥 일반 사이즈 말고 빅 사이즈, 여드름이 올라온 후 상처를 짠 후 이런 거 저는 솔직히 모르겠고 그 빅 사이즈가 제일 좋아요. 케어플러스에. 저 그거 진짜 수십 장 샀어요. 추천. 케어플러스 진짜 추천. 그래서 오늘의 추천템, 오늘의 진짜 저의 찐 올리브영 추천템은 굳이 세 가지를 뽑자면 케어플러스, 라로슈포제, 히야. 대박! 이것들을 위해서 내가 오늘 올리브영템을 찍었다. 아무튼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그 여러분, 이제 좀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월수금 열 시 반에 제 영상이 올라온답니다. 주 삼 회요, 주 삼 회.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그럼 안녕!